안녕하세요. 공모주 쇼츠입니다. 두산로보틱스의 공모주 청약이 9월 20일에서 22일로 확정됨으로써 큰 무리가 없는 이상 10월 초에 상장 예정입니다. 이번에 제출된 증권신고서를 분석해보며 수요예측 전 알아야 될 사항을 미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두산로보틱스는 공모가 기준 1.3조에서 1.6조의 시가총액을 기록할 초대형 기업으로 코스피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8월 28일에서 9월 14일 기업 IR을 진행하면서 국내에는 9월 11일에서 15일, 해외는 8월 28일에서 9월 15일까지 기관 수요예측을 진행합니다. 진행 후 증권사랑 기업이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면 이대로 공모주 청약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청약을 진행할 증권사로는 총 9곳으로 결정됐습니다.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이 공동대표 주관회사이고 다음으로 NH투자증권, KB증권, 크레디트스위스증권, 키움증권, 신영증권, 하나증권, 마지막으로 UBS증권이 있습니다. 이 중 크레디트스위스증권, UBS증권은 외국계 회사로 인해 증권회사의 특성상 일반 청약자를 대상으로 한 청약 업무를 수행하지 않습니다. 이에 따라 기관 인수 물량으로 대체될 듯합니다. 일반 투자자로서 7개의 증권사만 준비하시면 되는데 그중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의 486만 주로 30%가 배정돼 있고 NH투자증권, KB증권은 162만 주로 10%로 배정돼 있어서 최소 4개의 증권사만 준비하셔도 균등 및 비례 배정 청약을 하시는데 크게 무리되지는 않을 듯합니다. 앞서 역대 대형 기업 상장 기업의 사례를 확인해보면서 두산로보틱스의 수요예측 후 어떻게 진행될지를 한번 생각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먼저 가장 최근에 좋았던 기업들부터 확인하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수요예측 경쟁률 2023대1, 가격밴드 상단, 의무 보유확약 66.6%를 기록해 별점 3개 만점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공모가 30만원에서 종가 50만 5천원을 기록해 플러스 68%를 달성했습니다. 다음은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수요예측 경쟁률 1275대1, 가격밴드 상단, 의무 보유확약 58.5%를 기록해 별점 3개 만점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공모가 6만 5천원에서 종가 16만 9천원을 기록해 플러스 160% 따상을 달성했습니다. 빅히트도 알아보겠습니다.
수요예측 경쟁률 1117대1, 가격밴드 상단, 의무 보유확약 43.8%를 기록해 별점 3개 만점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공모가 13만 5천원에서 종가 25만 8천원을 기록해 플러스 91.1%를 달성했습니다. 이어서 다른 대형 기업 중 상장일에 안 좋았던 사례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상장했던 파두입니다. 수요예측 경쟁률 243대1, 가격밴드 상단, 의무 보유확약 10.2%를 기록해 별점 1.5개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공모가 31,000원에서 종가 27,600원을 기록해 마이너스 10.9%를 손실했습니다. 다음은 크래프톤입니다. 수요예측 경쟁률 362대1, 가격밴드 상단, 의무 보유확약 22.0%를 기록해 별점 1.5개를 받았습니다. 공모가 49만 8천에서 종가 기준 45만 4천원을 기록해 마이너스 8.8%의 손실을 확정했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아무리 대형 공모주라도 확실한 수요예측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상장일의 하락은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최근처럼 공모주 시장 분위기가 안 좋을 때는 더더욱 위험할 수 있으니 수요예측 결과를 보시고 잘 판단하셔서 청약 여부 결정을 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특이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번 두산로보틱스의 유가증권시장 상장 공모는 신주 모집 1620만 주, 공모 주식의 100% 일반 공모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신주로만 발행되는 부분은 공모주 투자자 입장에서는 작은 호재이긴 합니다. 유통물량은 6,481만 주 중에 1,605만 주로 대략 24.7%가 상장일에 유통 예정입니다. 그렇게 높은 퍼센테이지는 아니지만 워낙 규모가 큰 종목이라 유의는 해야겠네요. 해당 종목은 환매 청구권은 부여되지 않기에 상장일이나 그 후에 하락한 건에 대해서 몇 개월 후에 증권사에서 다시 사줘야 될 의무는 없습니다. 좀 더 신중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두산로보틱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공모주 청약까지 한 달 안 되는 시간이 남아있지만 미리 분석을 해놓고 분위기를 알고 계시다면 청약 당시의 결정에 앞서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두산로보틱스 장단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앞서 올라간 영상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